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너무 반가운 소식, 우리은행 채용 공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요즘 여름에 얼마나 공고가 없었어요. 상반기에도 공고가 없었고 2025년이 정말 역대급으로 취업이 어려운 시즌이 맞거든요. 그 이유가 뭐고 대응 방안이 뭔지는 제가 위에 영상 링크 드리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하반기 채용의 시작을 알리는, 원래 하나은행 우리은행이 2월 말, 8월 말쯤에 먼저 선전포고를 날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아야 되는데, 특히 우리은행을 놓치면 안 되는 이유는 우리은행이 금융 필기가 없어요. 그래서 다른 은행들은 이제 서류가 붙어도 내가 평소에 금융 관련된 내공이 없으면 필기시험에서 우르르 떨어지는데, 우리은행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은행에 맞는 캐릭터라면 한번 좀 준비가 안 돼 있어도 도전해볼 만한 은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신에 필기시험이 있는 은행보다는 훨씬 서류 합격하기 힘들겠죠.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해드리는 말씀 보고서 정말 잘 써서 지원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상담에 오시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내 스펙으로 어느 정도 기억할 수 있는지, 내 자소 상태가 지금 얼마나 형편없는지 명확하게 아실 수 있을 테니까 상담에 오세요. 제가 쓴 자소서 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은행이 어떤 은행일까요? 사실 은행들마다 서로 명확한 장단점이 있어요. 각자 색깔이 있고 색채가 있는데, 우리은행에 대해서는 제가 위에 우리은행 기업 분석 영상을 만든 게 있거든요. 그걸 확인해 보시면은 확실하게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저희 학생들이 우리은행에 이제 계속 합격을 했었고, 지난번에도 최종 합격도 하고 했었는데, 어쨌든 우리은행이 일반적으로 필기시험을 보는 은행보다는 서류 전형이 더 어려워요. 왜냐하면 필기시험 준비가 안 된 친구들이 원래는 다른 은행은 안 넣는데 여기는 우르르 넣고, 그리고 필기가 없는 만큼 서류에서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되게 어려우니까 제가 해드리는 말씀 보고서 확실하게 이제 파악한 다음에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 어떤 직무로 채용을 할까요? 기업금융, 개인금융, 지역인재 있는데, 여러분들이 혹시 지역에 연고지가 있어서 지역인재로 넣을 수 있으시면은 나는 무조건 수도권에서 살아야 돼라는 마음이 있는 게 아니라면 무조건 지역인재를 추천드립니다. 지역인재가 일반 어떤 수도권 쪽보다 훨씬 이제 스펙적으로 더 유연하게 채용이 되기 때문에 지역인재를 넣어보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사실 기업금융, 개인금융 보시면은 매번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우리은행이 업무 내용이 똑같아요. 기업이냐 개인이냐로 나눠져 있는데, 사실상 솔직히 생각해보면은 배치는 그들이 합격한 후에 하는 거고 유연하게 알아서 하는 거고, 은행에 더 맞는 인재가 기업금융에 지원했다고 떨어졌다, 개인금융에 지원했다고 떨어졌다, 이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 생각들기 때문에 사실은 이 지원에 있어서는 뭐 눈치게임이라기보다는 내가 기업 쪽과 개인 쪽 중에서 어느 쪽에 어필할 만한 경험이 더 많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 경험치로 판단해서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소서 항목을 보시면은, 자, 첫 번째 항목이 우리은행 및 해당 부문에 지원할 동기와 입행 후 이루고 싶은 목표를 서술하는 건데, 자, 이건 지원 동기와 포부를 쓰는 거죠. 그런데 이럴 때는 직무 지원 동기는 시원하게 날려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원 동기가 기업 지원 동기와 직무 지원 동기로 되어 있는데, 직무 지원 동기가 사실 포부랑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포부가 나의 직무 커리어 플랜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직무 지원 동기 뭐예요? 그런 커리어 플랜이 있으니까 그런 직무에 대한 지원 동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직무 지원 동기는 날려버리는 게 좋습니다. 글자 수도 그렇고. 자, 그러면 지원 동기부터 얘기를 해보면은 기업 지원 동기는 내가 이 회사에 지원하는 어떤 지원자로서 프라이드 그런 거죠. 구조는 간단해요. 세 문장 정도 넣으면 되는데 우리은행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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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에 함께하고 싶어 지원하였습니다. 두 가지식으로 먼저 던지는 거죠. 동기니까 나의 의지가 보여지게끔 던지는 거야. 그 다음에 우리은행 관련된 내가 어떤 프라이드를 가질 만한 내용을 총론 한 문장, 각론 한 문장, 이렇게 세 문장을 넣으면 돼요. 모든 글은 총론에서 각론으로 넘어가는 흐름으로 적어야 더 똑똑한 사람이 체계적으로 적은 느낌이 되니까 이렇게 풀어내시면 제일 좋고요. 지원 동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위에 영상 링크 드리니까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입사 포부는 세 단계로 구성됩니다. 일단 첫 문장에도 두 가지식으로 내 포부를 던져야 되겠죠. 우리은행 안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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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은행원이 되고 싶습니다. 뭐 기업 금융 담당자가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풀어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입사 후 커리어 플랜을 적는 거예요. 입사 후 커리어 플랜은 한 세네 문장 정도로 입사 후에 이런 이런 걸 하다가 저런 저런 걸 하다가 나중에는 이런 것까지 하고 싶다 라고 작성하면 되는데, 근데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직무에 맞는 얘기만 적는 거예요. 뭐 어느 직무에나 다 맞는 뭐 팀과 화합을 이루려고 노력하고 기존 문서를 활용하고 이런 얘기 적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직무에 대한 또 관심도와 인사이트를 넣는 게 제일 좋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짧게 여러분들이 가진 경험들 중에서 어떤 게 우리은행의 성장에 기여할 수 있는지 이렇게 풀어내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항목, 본인 성격 중 은행원 업무와 가장 맞지 않는 부분이 뭐라고 생각하나요? 이유까지 적으라고 돼 있는데, 그렇다고 은행원하고 너무 안 맞는 얘기를 적으면 안 되겠죠. 저는 고객이 저한테 불합리한 주장을 하면 저는 화가 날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적으면 안 되겠죠. 자, 그게 아니라 원래는 좀 좋은 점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게 좀 지나쳤다, 뭐 지나친 열정 또는 이제 뭐 그런 것들로 풀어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꽃보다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마스터 자소서의 장단점을, 단점을 라이트하게 적어놨잖아요. 그 단점을 그대로 활용하면 돼요. 그 단점을 그대로 적고 부연 설명 한 문장 적는 거죠. 이러한 부분이 은행원으로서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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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무를 수행하는데 조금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다 생각된다. 그 다음에 이야기 관련된 사례를 넣고서, 그 다음에 개선하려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 결국에는 이제 사례 한 세 문장 정도 더 추가하고 개선하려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는 저희가 만든 마스터 자소서 그대로 활용하면 되니까 쉬운 항목입니다. 우리은행이 꾸준히 단점을 적으라는 항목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것도 같은 맥락으로 단점을 적으라는 얘기를 이렇게 풀어낸 것 같고요. 자, 3번, 4번 항목은 둘 다 이제 스토리텔링 항목이에요. 우리가 경험 항목이 직무 역량 항목이 있고 스토리텔링 항목이 있는데 직무 역량 항목은 여긴 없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나의 직무 관련된 경험을 풀어내는 건데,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은 위에 영상 링크 드리니까 보시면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요. 자, 스토리텔링 항목은 뭐예요? 말 그대로 인재상 항목이에요. 내가 이제 이 항목 전체의 스토리텔링 함으로써 하나의 역량씩 어필하는 거죠. 열정을 어필하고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어필하고 하나의 스토리 항목당 하나의 인재상 역량을 어필하는 건데, 자, 그러면은 스토리텔링의 공식의 구조가 있습니다. 바로 상황을 바로 제시하고 그 다음에 문제점을 정말 잘 적어야 돼요. 문제점을 타이트하게 적어야 뒤에를 읽어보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겠죠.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영화, 드라마, 웹툰 이런 거 볼 때 주인공이 어떤 문제에 처했을 때 뒤를 보고 싶은 후킹이 확 되잖아요. 그래서 문제점을 잘 적어야 되고, 나머지 절반 정도의 분량을 내가 문제를 해결하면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했는지 이렇게 풀어내시면 되는데, 자, 세 번째 항목은 후회하는 사례니까 사실은 후회하는 사례가 두 가지 방향성이 있겠죠. 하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되게 비관적으로 염세적으로 계속 후회할 만한 상황만 적은 다음에 그걸로 뭘 느꼈다 짧게 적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초반부에 후회하는 걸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서 그걸 극복하고 보완하기 위한 과정을 확 풀어내는 거죠. 여러분들이 채용 담당자면 어떤 게 더 긍정적이고 어떤 게 더 읽을 게 많은 그리고 더 훌륭한 지원자로 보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후자로 적는 게 좋은데, 그렇다면 저희 꽃보다취업 학생들은 저희가 살면서 힘들었던 경험이 있어요. 살면서 힘들었던 경험을 마스터 자소서에 만들었잖아요. 그거를 초반부의 문제점 부분만 조금만 고치면 돼요. 뭐 후회했다, 그래서 그걸 고치기 위해서라는 식으로 조금만 문구만 수정해서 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단체 활동을 하면서 발생했던 예상치 못한 상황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역할과 기여한 바라고 돼 있는데, 사실 모든 스토리 항목에는 문제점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떤 스토리 항목을 넣어도 마스터 있는 거 뭐든 넣어도 돼요. 그런데 아무래도 여기 워딩들이 단체 활동이라는 얘기가 있고 맡았던 역할이라는 얘기가 있고 은행원이 또 커뮤니케이션 역량이 또 중요하죠. 계속 고객을 상대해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종합적으로 봤을 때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어필할 만한 어떤 갈등을 중재한 경험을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꽃보다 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마스터 자소서에 갈등을 중재한 경험이 있잖아요. 거기에 양측의 의견 대립이 생긴 거를 이게 예상치 못한 상황이었다라는 부연 설명 한 문장만 넣어줘도 이걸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은행 채용 공고를 봤는데 정말 어려운 시즌이에요. 이렇게 많이 어려운 시즌에 여러분들이 더 기운을 내서 원서도 치열하게 넣고 해야 되겠죠. 우리은행이 단순히 뭐 이름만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나의 은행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좋은 결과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